봉일천 중학교 삼 학년 이 오과 본문 암기용 두 페이지로 나눠져 있는데 일 페이지 먼저 설명할게. 자, 요거 설명하기 전에 이 단어장 있지. 클래스 카드 들어가면은 요 초대 코드 이제 나중에 알려줄게. 이따 알려줄게. 동중 삼 학년 이 학기 중간 이거 있는 <clears throat> 이거 있는데 이거 오과 단어 먼저 하고, 먼저 얘기했듯이 오과 단어 일 이거는 암기 리콜 스펠 스펠까지 하는 거고, 오과 단어 이 이거는 스펠은 안 하고 나머지만 하는 거 알지? 그러니까 이 설명 듣기 전에 최소한 오과 단어 일 백육십일 개밖에 안 되니까 요거 먼저 하고 들으면 좋겠어. 꼭 그렇게 하자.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단어 먼저 다 됐으면 그 다음에 요거 영어 암기용을 꺼내든가 아니면 니네 교과서를 꺼내든가 해서 하나씩 해석을 해봐. 심리학은 연구이다 해서 이거 해석이 뭐지? 막히는 거 있으면 밑줄을 니네가 그라고. 당연히 뭐 파란색으로 내가 밑줄 그은 게 있으니까 다른 색깔로 니네가 밑줄을 그어. 그러니까 이게 왜 이렇게 되지? 공부하고 살펴보고 조사하고 이거 하지 말고 그냥 이거 해석 왜 이렇게 되지? 이거 뭐지? 이런 궁금증만 가져서 오란 말이야. 알았지? 그 상태에서 설명 들으면 돼. 자, 그리고 니네 시험 지난번 패턴을 보면 이거 자료 제공해줘서 고맙다. 지난번 시험 패턴 보면은 어법 문제 있지. 어법 문제, 즉 문법 문제가 일단 여기 오 번에 어법상 옳은 거 하나 있지. 쭉 가다가 어법 문제 몇 개 있나 봐봐. 하나 나와. 그러니까 본문과 관련된 어법 문제 있지. 본문과 관련된 거. 그러니까 본문 중에서 어법상 옳은 거 이런 거는 있는데 그냥 본문에는 없는 문장 갖다가 열거해 놓고 어법상 틀린 거 옳은 거 고르는 거. 이거 어차피 한 문제 두 문제라고. 뭐 사 점짜리 센 문제이긴 했지만. 그러니까 어, 문법 문제는 이따 따로 다룰 테니까 교과서에 나온 거 단순 암기하고 해도 무방해. 그냥 이게 왜 이렇게 되고 어떻게 변형되고 이거보다는 단순 암기해도 무방하다고 우리 학교는. 그렇지? 그러니까 how가 아니라 만약에 앞에 the way가 있어. 어? 틀리네? 내가 외운 거랑 달라. 이게 답이야. 이렇게 그냥 해도 무방하다고. 그리고 나올 만한 범주는 내가 다 설명을 할게. 그 내가 설명하는 것만 이해되면 된다. 그래서 백 점 노리자고 당연하게. 자, 그리고 이거 설명 듣고 바로 암기해버려. 암기하는 거 쉬우니까 이따 암기하는 거 얘기해줄게. 설명 이제 들어갑니다. 다시 얘기하지만 단어 먼저 암기하고 이거 시작해라. 그리고 요거랑 왔다 갔다 좀 병행을 할게. 이거 설명, 설명용이라고 할게. 이거 설명용. 간단하게 내가 준 거는 암기용이라고 하고. 자, 심리학은 연구이다. 정신의. 기억날 거야. 셀 수 있는 단수명사 앞에는 셋 중에 하나. a나 an이나 the나 소유격. 그 무조건 y 되는데 셀 수 없는 단수명사는 단수밖에 없지. 셀 수 없는 건. 앞에 a나 an 오면 틀린다. the나 소유격 이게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는데 이 사이콜로지가 심리학도 되고 심리도 되거든. 심리일 때는 앞에 the가 와도 되는데 어, 심리학일 때는 the가 앞에 안 붙어. 그냥 상식적으로 알아도 시험 문제 안 나와. The math 이렇게 안 하잖아. 그냥 math지. 수학할 때. The English 안 하고 그냥 English지. 그 얘기다. 그 스펠링 어려운 거 외울 때 좀 단어 잘라서 외워. Psy, P가 발음 안 된다. co, logy, psy, co, logy 이런 식으로 잘라서 외우라고. Of 뜻 적어놨고 단어장 봐봐. 자, by ing가 그냥 뭐뭐 함으로써 이거야. 뭐라고? By going, by earning, by studying, by trying. 그냥 뭐뭐 함으로써야. 심리학을 연구함으로써, 공부함으로써 너는 배울 수 있다. 자, 심리학 공부하는 거에 뭐가 나오는 거야? 가치가 나오는 거지. 심리학 공부해야 되는 이유가 나오는 거지. 너는 배울 수 있다. 뭐를? 의주동을. 자, 이걸 뭐라 그러니? 의주동 되는 걸 뭐라 그래? 간접 의문문. 자, 천일문 입문 최근에 한 사람 그 의문사절 다시 한번 보고 해석 공식에도 의문사절 나온 거 있어. 여기 보면 돼. how 다음에 주어 넣어서 어떻게 해석한다고? 어떻게 주어가 동사하는지 또는 주어가 동사하는 방법이나 방식. 요거는 지금 안 나와. 알았지? 요거만 알면 돼. 어떻게 주어가 동사하는지나 주어가 동사하는 방법. 알았지? 어떻게 정신이 작용하는지. 그러니까 사람이면 work가 일하는 건데 정신이 work하면 뭐 하겠니? 뭐 작용하다, 뭐 이 역할을 하다, 뭐 이걸 거 아니야. 엔진이 work하면 뭐 가동되는 거고, 그치? 기계가 work하면 가동되는 거고, 그다음 약을 먹었는데 work해. 약이 몸 안에서 일을 하잖아. 그럼 효과가 있는 거지. 그 얘기라고. work는 가장 기본 의미가 일하다인데 사람 기준이면 일한다고, 학생한텐 노력한다, 공부한다고, 약이면 효과가 있다. 어떤 방법도 효과가 있다. 이거지. 정신이니까 그냥 작용한다. 이렇게 할게. 의주동 이거야. 설명에 좀 유의해서 보면 여기 how가 어떻게로 해석하면은 의문사야. 의문사. 그 다음 관계부사가 될 수도 있어. 관계부사 네 개 있는 거 알지? 그 이거 따로 설명할게. 이거 문제 설명하면서 문법 들어갔을 때 따로 설명할 테니까 그때 자세하게 보고 여기 나온 거 살짝 응용된 것만 얘기할 테니까 그냥 요거만 봐. 원래는 the way how인데 선행사가 the way니까 how인데 앞에가 시간이면 where이고 앞에가 장소면 뭐래냐? 앞에가 시간이면 when이고 the place면 where이고 the reason이면 why고 the way 방법이니까 how인데 관계부사는 The place where, the time when, the reason why 두 개 같이 써도 되고 둘 중에 하나 없어도 되는데 the way how는 절대 같이 쓰면 안 돼. 그렇지? The way how는 어떤 이유에서든 같이 쓰면 안 돼. 무조건. 뭐라고? The way how는 같이 쓰면 안 된다. 그래서 how를 갖다가 that으로 바꾸거나 아니면 이 that을 갖다가 in which로 바꾸거나 아니면 이 that을 생략하거나. 생략하면 어떻게 되니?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어떻게 해석해서 주어가 동사는 명사 이렇게 했잖아. 그지? 이렇게 바뀔 수 있는데 내가 너네 나눠준 거에 안 써놨으니까 이거 써놔라. 이렇게 바뀌어도 틀린 거 아니다. 알았지? How를 갖다가 그냥 뭐냐? 어, how the mind works를 갖다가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야. The way that mind works. How를 갖다가 the way that 아니면 the way 아니면 the way in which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다. How만 바뀌는 거야. Mind works는 똑같고. 그렇지? How만 the way that, the way in which 이렇게 바뀌는 거 그 정도만 알아둬라. 자, 그 다음. 심리학은 또한 설명할 수 있다. 두 번째 장점이지. 심리학의 장점들 나오는 거고, 장점이란 영어 단어 내가 다 정리 여기 단어장에 다 있을 거야. 갓. 이거 안 써네. 자, 이건 따로 지금 쓸게. 메리트라는 거 쓸 테니까. 자, 이렇게 지금 추- 추가했는데 메리트가 있다 할 때 그런 말 들어봤지? Advantage가 있고 뭐 이거를 심리학을 공부해야 되는 이유, 뭐 심리학을 공부하는 것의 이점, 뭐 미덕, 장점, 또 value, value는 당연히 알지? 가치. 자, 그러니까 그리고 또한 대신에 쓰일 수 있는 표현이 또한이라는 단어는 중간에 있어도 되는데 이게 맨 앞에 와도 되지. 또한 심리학은 설명할 수도 있다. 그치? 또한 대신에 바꿀 수 있는 단어도 게다가, 그에 더해서 이런 단어들 있지? 이 단어는 넣었을 거야. Besides, 게다가 있고 moreover, 게다가, 게다가 해당하는 단어 단어장 이에 정리 다 돼 있으니까 그냥 외우면 된다. 다시 얘기할게. 게다가 해당하는 단어가 besides, in addition 이런 단어 있잖아. 다른 단어는 다 앞에 와. 앞에. 그러니까 이 동그라미 앞에 와서 게다가 심리학은 설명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데 also는 앞에 와도 되고, 뭔 얘기지? Also는 중간에 있어도 되고 앞에 있어도 된다. 다른 연결어들은 앞에 나온다. 또 심리학은 또한 설명할 수 있다. 그것들을, thing이 것인데 것들, 상황들, 것들, 어떤 것들, that happen, 발생하고 일어나는. 자, 관계대명사가 뭐니? 일단 세 가지 요건이 있지. 일단 선행사가 있어야 된다. 꼭 반드시. 그지? 그 다음 앞에 선행사가 사람이면 who나 whom, 사람이 아니면 which, 아무 때나 that. That 못 쓰는 경우는 왼쪽에 콤마 한번 찍히는 계속적 용법 알지? 자, 두 가지 나왔습니다. 선행사, 그 다음에 앞에 사람이면 who나 whom, 사람이 아니면 which, 아무 때나 that. 그 다음 아, who, which, that 다음에 동사가 나가는 거 무슨 격? 동사의 경우의 수 세 가지지. 비동사, 조동사, 일반 동사. 그치? 그러니까 비동사, who, which, that 다음에 비동사, 조동사, 일반 동사 나오는 거 뭐라 그래? 관계대명사, 주격. Who, which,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온 거 뭐라 그래? 목적격. 알지? 이거 시험 볼 때 다 물어볼 거야. 그 니네가 이거 설명한대. 의, 주, 동. 그 다음 how가 뭐로 바뀔 수 있다? The way. 그렇지? The way that 또는 the way 또는 the way in which 이런 거 다 물어볼 거야. 니네가 대답하는 거다. 거꾸로 갈게. 동사 왼쪽에 who, which, that 이게 뭐야? 관계대명사 주격. 해서 어떻게 한다? happen이 발생한다, 일어난다인데 that 발생하는 things 이거야. 하나 더. 자, 관계대명사는 반드시 앞에 뭐가 있어야 된다? 선행사. 그치? 선행사가 꼭 있어야 되는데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가 있어. 여기 안 써져 있는데 things that 그냥 한 단어로 what으로 바꿀 수 있지. What. 기억나지? 설명할 수 있다. happen 발생한다, 일어난다인데 what 다음에 동사 어떻게 해석하니? What 다음에 동사. 동사하는 것 또는 무엇이 동사하는지. 됐지? 자, 그러니까 발생하는 것을 설명할 수 있다. Things that 한 단어로 뭐로 바꿀 수 있다고? What. 요거 알아둬. 자, let's look at three situations. 세 가지 상황을 보자. Let's가 뭐뭐 하자지? 세 가지 상황들을 보자. 똑같은 거야. 어떤 상황? Can happen, 발생할 수 있다. That can happen, 발생할 수 있는. 그러니까 여기 that 뭐로 바뀔 수 있어? Which로. Things that은 what으로. 헷갈리지 마. Things that 한 단어로 what. 여기 that은 which로. 왜? 앞에 사물이니까. 그렇지? 관계대명사 who, which, that은 반드시 앞에 선행사 있어야 된다. 근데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다. 그래서 things가 있으면 안 된다. 알지? Things that 한 단어로 what, that은 which로 바뀔 수 있다. 여기 that도 당연히 which. 왜? 앞에 사람이 아니니까. 발생할 수 있는 세 가지 상황을 보자. 모두에게, 우리 모두에게. 그러면 너는 be able to가 뭐뭐 할 수 있다. can 세 단어 바꾼 거지. 앞에 will이 있기 때문에 will can. 조동사 다음 동사원형 나오기 때문에 will can. 이건 틀린 거란 말이야. Be able to가 뭐뭐 할 수 있다인데 너는 더 잘 이해할 수 있다. 앞에 will이 있으니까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Yourself, 너 자신을. Self 빠지면 안 돼. 너 자신 이해하는 거니까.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자, don't fall in love. 사랑에 빠지지 마라. 너무 쉽게. 또는 네가 사랑에 빠졌다고 착각하지 마라. 착각하다 misunderstand나 착각, illusion이나 이런 단어들 단어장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착각이나 오해하다 같은 거. 어느 날 탐이 갔다. 어디에? 놀이공원에, 에버랜드 같은.
Amusement가 즐거움이나 기쁨이, 즐거움이야. 그 친구 제인과 함께 갔다. 자, 그는 즐긴다. Enjoy 다음에 to부정사 나오면 안 되는 거 알지? 자, 문마중 목적어 편에 보면 나온다. 자, 동사 다음에 ing만 나오는 거, to부정사만 나오는 거, 둘 다 나올 수 있는 거, 그거 나오는데 아, 동사 다음에 목적어로 ing만 나오는 거 참고해. 힌트로. 자, ing는 현재나 과거성이고 to부정사는 미래성 있는 거 알지? 그러니까 forgot, forget to는 앞으로 뭐뭐 해야 될 것을 잊다. Forget ing는 과거에 했던 것을 잊다. 그렇지? 그러니까 즐긴다는 건 앞으로 할 걸 즐기는 것보다는 과거에 그리고 지금 한 걸 즐기는 거니까. 그지? 그러니까 ing만 된 거야. 그 to ride로 바뀌면 안 돼. 롤러코스터 타는 걸 즐긴다. 그래서 그는 got on the scariest one. Scary가 무서운인데 scariest 가장 무서운, 최상급 앞에 the 무조건 있는 거 알지? 그 다음 영어는 반복은 좋아하지만 중복은 너무 싫어해. 그러니까 미남, 미남, 미남 이거 너무 싫어한다고. 그는 미남이다, 그는 미남이다 이거 너무 싫어해. 그러니까 그는 미남이다, 그는 잘생겼다, 그는 얼굴에서 빛이 난다. 이걸 좋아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세 가지 공통적으로 반복되는 거는 그가 잘생겼다는 건데 똑같은 단어 중복되는 거 너무 싫어한다고. 그래서 대명사를 쓰는 거야. 그렇지? 여기 롤러코스터 대신 쓰인 거야. 롤러코스터. it, 이나 that으로 바뀌면 안 된다. 그래서 그는 탔다. On 빠지면 안 돼. 그는 올라탔다. 가장 got on 대신에 당연히 타다가 뭐니? ride지. Ride로 바뀌어도 되고 ride로 바뀌어도 되는데 ride 과거가 뭐니? 타다나 탈 것. 놀이기구가 그냥 ride야. 탈 것인데 과거는 어? 자, 과거랑 과거분사 다 적어놨으니까 이거 그냥 같이 외워라. 자, 그래서 그는 요거 got on 한 단어로 당연히 rode겠지. Rode. 그는 가장 무서운 것을 탔다. 그녀와. 왜? 좋아하기 때문에. 자, 순서별도 쉽지. 그녀가 가리키는 건 당연히 제인이고 탐이니까 he고. 자, 그 롤러코스터가 준비가 되었을 때 부사절이지. To go down its track. 그것의 트랙 아래로 내려갈 준비가 되었을 때. 여기 to부정사는 부사적 용법인데 이거 뭐 구분 그때 딱히 안 해도 돼. 그냥 be ready to 관용적으로 그냥 그렇게 쓰이고, 아, 그 다음에 down이 its track 다음에 오면 안 돼. 이거 순서 바뀌면 안 된다. Go down이야. 근데 이런 게 헷갈리는 게 있어. 책 좀 집어들어. Pick up the book도 되고 pick the book up도 돼. 그러니까 up이 뒤로 가도 돼. 그러니까 단어가 두 개 이상 묶인 게 그 숙어라는 거 니네 있잖아, 그지? 그 이어 동사 두 개로 묶여진 거 요게 있는데 앞에 동사가 타동사면 뒤에 나온 게 부사다. 그래서 부사 위치가 자유롭다. Pick the book up, pick up the book. 대명사면 중간만 온다. 만약에 the book이 아니라 it이면 pick it up 이렇게만 돼야 돼. 목적어 중간만 와야 돼. Pick up it 하면 틀려. 근데 일반 명사는 중간에 와야 되고 뒤에 와야 되고 상관없거든. 근데 go가 타동사가 아니거든. 그럴 때는 뒤에 나온 게 전치사야. 전치사면 순서가 바뀌면 안 되지. 왜? 타동사 다음에 명사 목적어 바로 못 나와. 전치사 때문에 나오는 거거든. 그러니까 잊어버리고 go down its track인데 down이 들어가면 안 된다. Go its track down 하면 안 돼. 알겠지? 자, 탐의 심장이 시작했다. 뭐하기? 뛰기 시작했다. Faster. 더 빨리. 아까 얘기했는데 enjoy 다음에는 ing만 나오거든. riding만. 근데 시작한다. 출발한다. 이거 이제 시작한다. 그 다음 좋아한다. 반대 뭐니? 싫어한다. 다시 시작한다. 이거 문마 중에 목적어 편 보면 다시 얘기하지만 나온다. 그러니까 동사에 시작했다. 뭐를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 나오는 게 있고 동명사 나오는 게 있고 둘 다 나올 수 있는 게 있고, 그러니까 이거는 둘 다 나오는 경우에 해당돼. 어떤 게? 시작한다. 그 다음 좋아한다. 싫어한다. 그 다음 계속한다. 이 네 가지. 뭐라고? 시작한다. 좋아한다. 싫어한다. 계속한다. 이 네 가지는 뒤에 to beat 해야 되고 beating 해야 되고 의미 차이 없다. 되지? 넘어가게. 그 순간에 탐이 제인을 보았다. 그리고 생각했다. 착각했다. 뭐라고? 착각했다도 단어장에 나왔다. 나 그녀 좋아해. 그는 그렇게 믿었다. 왜? Because 대신에 쓰일 수 있는 단어 단어장에 있는데 because 옆에 둘러봐서 아무도 안 계시면 지금 랩하듯이 외워. Because, as, since, for. 뭐라고? Because, as, since, for. 왜냐하면 뭐뭐 때문에 접속사야. 여기 of 나오면 안 되지. 왜? Of는 전치사인데 뒤에 명사만 나와야 되는데 접속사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는 거야. 그렇지? 자, 그의 심장은 뛰고 있었다. Fast, 빠르게, 빨리. 알겠지? 자, 앞에 because가 있기 때문에 그 심장이 뛰고 있었기 때문에 앞에 when이 있으면 그 심장이 뛰고 있었을 때 되는 거 알지? be ing에서 가지 세 가지. 뭐뭐 하는 중이다. 과거니까 뭐뭐 하는 중이었다. 뭐뭐 하는 것이다. 그 다음 뭐뭐 할 예정이다. 이거 because, since, for 알지? 십이 번. 그는 그렇게 믿었다. 그렇게가 무슨 얘기야? 그가 그녀를 사랑한다고. 왜냐하면 그 심장이 뛰고 있었기 때문에 빠르게. 뭐야, 방금 한 거구나. 어. 자, 글쎄 탐은 should have thought. 탐은 생각했어야 됐다. 자, 모든 조동사 다음에 have pp 나간 거 해석 공식 조동사 참고해라. 다 정리되어 있다. 탐은 생각했어야 됐다. 생각했다는 얘기 안 했다는 얘기야? 안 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성급하게 결론에 도달했다는 얘기지. 그것도 단어장에 넣어놨어. Conclusion 결론이고 come to the conclusion, come to 대신에 reach가 쓰여야 되고, 그렇지? Jump to a conclusion, 결론으로 점프했다. 이렇게 해도 되고 <clears throat> 그가 생각했어야 됐다. 그러니까 그는 생각하지 않았다. 아, Tom didn't think. 이거지? 이거 굳이 안 써도 되지, 이거? Tom didn't think twice. 탐은 두 번 생각하지 않았다. 그지? 않아서 아쉽다. 이거지? 그 심장은 뛰고 있었다. 빠르게. Not because, because of가 뭐뭐 때문에. 이거 바꿀 쓸 수 있는 단어도 owing to, due to, on account of 단어장에 다 있습니다. 말로만 부를게. 제인 때문에. 근데 not because. 제인 때문이 아니야. 제인 때문에 뛴 게 아니었다. 그것은 롤러코스터였다. 뭐가? 그 심장을 만들고 있던 것은 빠르게 뛰게. 자, 이거 해석 먼저 하고 문법적으로 중요한 거 이제 지금 설명할게. It that 강조구문 어떻게 해석한다? It is나 was. It is나 was. 잠깐만. It that 강조구문은 it is나 was that 빼고 해석하는 게 편해. 이렇게 하든가 그것은 롤러코스터였다. 뭐가 만들고 있던 것은 이렇게 하든가 아니면 얘를 빼버리고 앞에다가 바로 정도를 넣으면 돼. 바로 롤러코스터가 만들고 있었다. A를 B하게. 자, make, let, have. Make 무슨 동사야? 해석 공식 일 페이지인가 이 페이지 나오지. 사역 동사 make, let, have. Make A, B. B 자리에 뭐가 나와? 능동일 때 동사 원형. 그지? A가 B하게 만들다. A가 B하게 하다. 이거잖아. 그래서 beat가 beating이나 to beat로 바뀌면 틀리지. 그지? Fast가 빠른도 되고 빨리도 된다. ly 붙으면 안 돼. 그, 어, 그 심장을 빠르게, 그 심장을 뛰게 만든다. 뛰게 한다. 빠르게. Was making. 만들고 있었다. 이거였지? 그치? 이때 강조구문 이제 이거 설명합니다. 이 십사 번 문장 정말 정말 중요하다. 이거 아마 나올 것 같아. 여기 설명용에 적어놨는데 이거 이거 너네 나눠준 거에 내가 이거 안 써서 지금 써라. 이거 멈추고 지금 멈추고 써라. 다 썼지? 어. 자, 가주어 진주어 패턴. 그러니까 앞에 it이 있고 뒤에 that이 나오는 게 세 가지가 있어. 그러니까 it이 그냥 대명사, that이 관계대명사 이런 패턴이 있고 그 다음에 그거는 뭐 같이 중복해서 나오진 않으니까 그냥 빼도 되고 요거 두 개 구분하면 돼. 자, 가주어 진주어 어떻게 구분하냐? It이랑 that 중간에, 자, 공통점 이거야. It이랑 that 중간에 당연히 it 다음에 동사가 나와야 되지. 동사가 is나 was가 아닌 다른 동사가 나오면 그냥 가주어 진주어야.
그렇지? it 다음에 동사가 is나 was가 아닌 다른 동사가 나오는 거 특징 첫 번째. it 다음에 is나 was가 아닌 다른 동사가 나온다. 일반 동사가 나온다. 그러면 가주어 진주어. 두 번째, it이랑 that 중간에 is나 was가 나왔으면 이제 요거 가야 되잖아. is나 was가 나왔으면 that 앞에 형용사가 나온다. 그럼 무조건 가주어 진주어야. 그렇지? it이랑 that 중간에 형용사가 나온다. 또는 비동사 is나 was 다음에 형용사가 나온다. 그럼 가주어 진주어야. 패턴 장에 다시 첫 번째, it 다음에 일반 동사가 나온다. 그 다음 두 번째, is나 was 다음에 형용사가 나온다. 이 가주어 진주어라고. 세 번째, that 다음에 무조건 완전 구조다. 무조건 형용사가 나오건 명사가 나오건. 자, 그 다음 강조구문 패턴. it, is나 was 이거 고정돼 있어. it, is나 was, that 중간에 그러니까 세 단어 바뀌지 않아. it, is나 was, that 이건 안 바뀌어. 중간에 전명구나 부사 나오면 무조건 강조구문이야. 자, 그 다음 it, is나 was, that 중간에 명사가 나오면 얘랑 충돌되지. 가주어, 진주어도 중간에 명사 나오는 게 있고 강조구문도 명사 나오는 게 있지. 그러면 뒤를 보는 거야. 명사가 나올 경우는 강조구문은 뒤에가 불완전해. 그렇지? 다시 it, is나 was, that 중간에 명사가 나오면 강조구문일 수도 있고 가주어, 진주어일 수도 있는데 그땐 뒤를 봐라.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주어나 목적어 뭔가 빠져있다. 그러면 강조구문. 뒤에가 완전해. 그러면 가주어, 진주어. 구분하는 거 알겠지? 자, 그 다음 강조구문인 게 확인됐으면 앞에 그냥 앞에 있는 명사 나오는 것들이 선행사가 장소면 이게 where로 바뀔 수 있고 시간이면 when으로 바뀔 수 있고 앞에가 사람이면 who나 whom으로 바뀔 수 있고 사람이 아니면 which로 바뀔 수 있고 이거 that 대신에. 자, 그러니까 요거는 앞에 the roller coaster 명사가 나왔지. 그지? 그러니까 뒤에 that 뒤에 무슨 구조? 불완전이야. 왜? 주어가 없잖아. that을 빼버리면 was making 동사가 바로 나오잖아. 불완전이지. 이렇게 구분하는 거라고. 자, 그 다음 이 that 앞에 얘가 사람이니? 아니지. 그 which로 바꿀 수 있는 거야. It was the roller coaster which was making. 이런 식으로. 이해됐지? 자, 하나만 더 얘기할게. 너네 이거 설명 나온 거 준 거에 밑에 교과서에도 아마 이게 있을 거야. 질문. 질문하고 답하는 거 정말 중요하다. 이거 질문하고 답 정말 중요하니까 본문에 웬만한 거 다 설명이 나와. 그지? 이거 외우는 거보다 이거 위치를 그냥 찾으면 돼. 무엇이 탐의 심장이 빠르게 만들었는가? 밑에 강조문에 여기 있잖아. 그지? 또 롤러코스터 was making his heart beat fast. 이거 그대로 써도 돼. 근데 무엇이 만들고 있었는가가 아니라 무엇이 만들었는가니까 또 롤러코스터가 made 했다. A가 B하게. 됐지? 이게 답이었지. 자, 하나만 더 얘기할게. 이거 질문과 답을 외워야 되는 게 이유가 지난번 시험 나왔던 거 있지? 논술형에 나왔던 거 보면 요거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논술형 삼 번 같은 경우는 살짝 바꿨어. 질문에 없던 거야. 질문에 없던 건데 넣은 거고 이 번은 질문이 아예 똑같아. 이걸 보면 질문이 How much did the materials? 이거 삼 과 지난번 거 설명용 내가 나눠준 거 있었던 거야. 뭐 예서한테는 얼마나 많이 그 재료가 비용이 들었는가 북마크 만들기 위해서. 여기 보면 토시아는 안 틀리고 똑같이 How much did the materials cost to make a bookmark? 그지? 똑같아. 똑같기 때문에 답도 그냥 they cost about two hundred won. 그들은 이백 원이 들었다. 이거란 말이야. 그 다음 요거는 요거 일 번은 왜 지호가 생각한, 생각했는가? 이천 원이 좋은 가격이라고. 왜 지호가 생각했니? 여기 이천 원이 좋은 가격이라고. 왜? 왜니까 이유 설명하잖아. Because 다음에. 이거 그냥 그대로 쓰는 거야. 근데 왜 지호가 생각했는가니까 지호니까 I를 뭘로 바꿔? 지호로 바꾸든가 아니면 he로 바꾸든가. He. 삼 인칭 단수니까 남자니까 He wanted people to know that my를 뭘로 바꿔? His. 이게 답이었어. 너무너무 간단하잖아. 그러니까 I를 갖다가 my로 바꾸고 아 he로 바꾸고 my를 갖다가 his로 바꾸는 거. 이게 답이었다고. Because he wanted people to know that his bookmarks. 간단하지? 어, 그러니까 이거 질문에 대한 답까지 다 외워라. 이거 같이 물어볼게. 자, 여기까지 설명했는데 질문할 거 있으면 나한테 카톡 보내라. 그럼 설명, 설명 다시 또 올려줄게. 고생했다. 아, 하나 더. 이거 월요일 날 보는 게 이거 to beat가 뭐로 바뀌어야 돼? Beating. 그 다음 down이 이거 문법적으로 주의할 거 뭐야? Down이 its track 다음으로 오면 안 된다. one이 뭐 대신 쓰인 거? 앞에 나온 롤러코스터 대신 쓰인 거. 이거 앞에 the 빠지면 돼, 안 돼? 안 돼. 왜? 최상급 앞에 the 무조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 설명 물어볼 거야. 알겠지? 물어볼 건데 그 다음에 암기까지 해와. 암기까지 해서 클래스 카드 들어가면 단어가 있고 요 문, 본문 순서 배열 이게 있어. 이거 들어가면 테스트 보는 거 예를 그냥 보여줄게. 스펠링 쓰는 게 아니라 그냥 그 롤러코스터가 준비되었을 때 이거 읽고 나서 when the roller coaster was ready to 였지? To go down its track. 이거 순서 배열하는 거야. 그렇지? 고통을 느끼는 거 대신에 요거는 지금 설명한 거 안에 없기는 없는데 자, 이런 식으로 시험 보는 거고 이거 구십오 점 안 넘겨도 되니까 일단 이거 외워. 일 페이지. 일 페이지만 먼저 월요일날 영작하는 거 시험 볼게. 알았지? 영작하는 거 시험 보고 영작 외우는 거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영작이 아니라 순서 배열 보는 거다. 그리고 이거 외우기 바로 외워야 돼. 해석이 바로 됐으면. 심리학은 연구이다. Psychology is the study of the mind. 심리학을 공부함으로써 by studying psychology 너는 배울 수 있다. You can learn. 의주동. 어떻게 the mind works. 그렇지? 심리학은 psychology also can explain many things. 또 a lot of things 또는 things that happen in everyday life. 이런 식으로. 그 다음 한 다음에 틀린 것만 밑줄 그어서 다시 외우고 이런 식으로 하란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정신이 작용하는지 여기에다가 너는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여기에다가 일어날 수 있는 that can happen. 그지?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that happen in everyday life. 너는 배울 수 있다. You can learn. 왔다 갔다 해서 바로 튀어나오면 완전히 외워진 거야. 이러면 시험 끝날 때까지, 시험 끝나고 나서도 절대 안 까먹어. How the mind works. That can happen. 이런 식으로. 알았지? 이렇게 해서 암기까지 해와라. 일 페이지. 월요일날, 수요일날은 당연히 이 페이지 암기 어, 순서 배열이랑 그 다음에 요거 설명하는 거, 니네가 설명하는 거 그거 시험 볼게. 고생했다.